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필수하고
글을 쓰기 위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파르다나메입니다.
글을 쓰기 위해서
이번에도 요청이 있어서 루퍼스 해봤는데요. 루퍼스가 생각보다 재밌고 세더라고요. 많은 분들께 원스휴먼 B2 SLR 루퍼스 알려드리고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앉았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살인가스하고 경련제하고
빌드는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어 빌드 구성하실 때 참고 부탁드려요.
얼굴에다 이빨 갖다 때려부는 거예요. 이 글씨 못 읽게 하기 위해서.
먼저 무기 특성입니다.
교감신경 흥분제.
명중 시 70% 바운스가 발동하고 바운스 횟수가 2회 증가합니다.
글씨 읽고 정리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펜타닐하고 살인가스를 비처럼 갖다 때려부는 거예요.
필드의 명중 시에도 데미지 30% 감소되어 바운스가 발동합니다.
갑자기.
바운스 약점 부위 가중치가 100% 증가합니다.
방금 켰어요.
약점 부위 가중치 증가는 바운스가 약점 부위에 맞을 확률이 2배가 되는 거예요.
8시간을 재우고 마취제로 일어난 지 6시간 만에 또 6시간을 재운 거예요.
약점을 맞추지 못해도 바운스로 약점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서 저처럼 에임이 좋지 못해도 괜찮아요.
그게 9시예요. 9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1시 40, 50분이에요.
바운스 키워드 효과는 랜덤한 적 1명에게 바운스 되며 이후 1회 더 바운스가 되어 총 2회가 기본입니다.
불과 한 4시간, 5시간 정도 지난 거예요. 4시간, 5시간 정도. 밥 먹고 좀 쉬었어요.
바운스는 40%의 총기 데미지를 부여하고 타깃이 없으면 필드로 바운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작업을 하려고 딱 키자마자 마취제하고 살인가스하고 경련제를 쏴가지고 이걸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루퍼스는 총기의 바운스 2회, 키워드 효과 2회로 기본 총 8회의 바운스를 가집니다.
계속. WHO하고 현대의학, 그 다음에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인류에게 지난 100년간 해온 만행과 이 나치즘 방역으로 현재 외부 치료라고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를
루퍼스 튜닝 설계도는 심향약으로 타깃을 명중하지 못했을 때 자동 한발 장전, 이후 명중 시 데미지 15% 증가를 선택하였습니다. 액세서리는 루퍼스의 경우 반동이 심해서 안정성 위주로 맞춰주었습니다. 창구는 원거리 사격 고정기, 사이트는 어드밴스 저격용 사이트, 전술은 전술용 레이저 사이트, 탄창은 저격소총 전술용 탄창입니다.
국민들에게 사회안전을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후보로 외부 치료라고 속여가지고 사방에 숨겨놓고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로 전 국민을 코로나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을 해놓고 발등에다가 쫙 쏘고 있어요.
총알은 텅스텐 저격소총 총알 또는 스마트앱 저격소총 철갑탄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무기의 경우 애답을 사용하는데 팩토바퀴 겸 애답 무기 특성인 명중 후 약점 데미지 보너스 15%로 3탄창까지 가능해서 최대 35%의 약점 데미지를 받을 수 있어요.
발등에다가 구토제하고 수은제하고 타액제 <clears throat> 전 국민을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을 해놓고 치료와 보호라며 화학무기 테러하고 심리치료, 집단괴롭힘, 신나치즘이에요.
애답은 숨겨독 사용하고 모듈은 인간증폭 전무사 하타마크 사용합니다.
온갖 만행하고 집단괴롭힘.
보통 루퍼스의 방어 컨텐츠는 디텍터 4세트, 바스티유 1세트 2일방어구 블레이드 하에를 채택하지만 저는 디텍터 3세트, 울프 1세트, 바스티유 1세트, 블레이드 하에 선택하였습니다.
그 테러를 가해가지고 자살, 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고, 사살방지원들을 이용해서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보험사기, 이은해 사건, 온갖 사기 사건으로 위장해서 재산을 뺏고 죽이는, 응?
디텍터 4세트 효과인 모든 탄창의 약점 비율에 따라 추가 장전은 약점을 잘 쏴야 다음 탄창이 열발로 증가하는데 울프의 경우 탄창 용량 10% 증가로 조건 없이 9발로 고정되어서 울프 1세트를 선택하였습니다.
이 신나치즘. 응? 과거에는 수용소에서 죽였어요. 방역이라고. 형제복지원도 그렇고, 그 이전에는 731 나치, 응? 나치 정신과 의사들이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사회안전을위해 비밀로하라. 게토, 전염병 관리구역이에요. 거기다 가두고 재산을 빼고 죽인 거예요. 히틀러가 만든 법을 이용해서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
정신과 의사들이 왜 방역을 할까요? 예? 신경작용제로 정신질환자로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국민들을 자국민을 시켜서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고. 중학교 때 가르쳤죠. 의료인들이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는 건 나치즘이다. 전체주의인데 전체주의에는 공산주의하고 나치즘이 있는데 의료인들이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건 나치즘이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예? 그들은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로 방역이라고 양심들을 어기고 의료인의 양심을 어기고 방역을 할 것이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인류 전체에게 피해가 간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이게 뉘른베르크 협약이에요. 인류의 보편적 가치. 나치 731 방역부대. 731도 방역급수부대죠. 그들을 사형시키면서 정신과 의사들을 사형시키면서 이걸 또 할 것이다. 그래서 뉘른베르크 조약 협약에서 만들어가지고 인류 보편적 가치로 가르친 걸 이 짓으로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 국민들을 자살사고사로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고 재산을 받고 죽이고 있는 거예요. 그 수용소에서 하던 걸 낮병원화 찾아가는 서비스 해가지고 gatekeeper 요원, 자살방지 요원 해가지고 국민들이 집 밖을 나가면은 우울증 환자는 자택에 해를 갈 수 있으니 사회생활을 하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명분을 내세워가지고 집단으로 괴롭히고 온갖 만행을 시키고 집 밖에 나가면 화학무기로 고문하고 그래서 집에만 있게 만들어 놓고 자살, 우울증으로 자살했다. 이렇게 위장해서 죽이고 칼부림 사건, 방화 사건, 학폭 사건, 어린이집 압사 사건, 차량 급발진 사고 사건, 독고사 사건, 고독사 사건, 연인 살해 사건, 가족 동반 살해 사건 등으로 위장해서 심리치료로 환경을 조성하고 외부 치료 화학무기로 조종을 해가지고 죽이는 방역이라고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알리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글을 못 쓰게 하기 위해서 잠만 마취제 싸가지고 잠만 재우고 밥 먹고 씻고 앉아서 조금 쉬다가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딱 키자마자 그냥 펜타닐하고 살인가스로 고문을 가는 거예요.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이 방역으로 해서 지금 전 인류 3분의 1 이상을 죽였어요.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전 세계 WHO의 긴급 대응팀으로 구성이 돼서 전 세계 도시에 <clears throat> 구마다 설치를 해놓고 방역부대죠. 옛날에 나치 수용소예요. 그거를 낮병원화, 탈병원화, 찾아가는 서비스. 인권이 유린되니까 낮병원화, 탈병원화로 해야 된다. 이거는 즉 옛날 나치들처럼 걸리면 안 된다. 외부 치료라고 숨겨놓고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로 테러해서 벽을 뚫고 들어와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가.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는 고문해서 예? 뛰어내리게 만들고 아이들.
이걸 탈병원화 납병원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신나치즘이죠. 예? 그래서 중국도 뭐 상하이 같은 대도시에 보면은 시민들이 난리 났죠. 개미 한 마리도 안 다녀요. 국가가 14억이라고 발표하는데 현실로는 6억에서 4억 정도밖에 안 된다. 사람이 없다. 다 이걸로 죽은 거예요. 대한민국도 벌써 2년 전에 작년에 대통령이 인구 비상사태 선포하고 재작년부터 전국의 학교하고 도시가 절반이 소멸됐다라고 얘기했어요. 소멸이라는 거는 사람이 줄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완전히 문을 닫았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안 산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데 뭐냐? 절반 나머지 대도시들. 예? 인구가 도시가 소멸 안 된 도시에 살고 있는데 이거 그런데도 여러분들 밖에 나가 보셔요. 예? 대낮에 대도시에 중앙로에 나가 보세요. 절반 이상이 문 다 닫았어요. 예? 좀 외곽으로 빠져보세요. 예? 절반 이상이 문 닫았고, 응? 밤 8시, 9시만 되면 사람 한 명도 안 다녀요. 예? 전부 방역으로 죽은 거예요. 이것을 막기 위해서 이게 전체주의 나치즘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히틀러가 만든 법으로 지금 감염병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으로 이 방역을 하고 있는데 그거 히틀러가 만든 법이에요. 방역법이에요. 예? 그걸로 지금 국민들의 주권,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주권과 생명을 빼앗고 있어요. 재산을 빼앗고 있고. 이걸 알린다고 이건 못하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저한테는 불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양성은커녕 무증상은커녕 우울증조차 없더라고 국가에서 판결이 났고 보건복지부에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박자광 씨한테 하는 심리치료 외부치료는 불법이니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안 한다라고 거짓말하면서 화학무기로 계속 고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못하게 하고 있어요. 나치즘 밝혀진다고. 응? 자신들은 끝까지 전 인류 3분의 1 이상을 죽여놓고도 계속 방역이라고 죽여야 된다는 얘기죠. 응? 이 짓거리 끊임없이 하고 있어요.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응? 1등 나치들이죠. <laughs> 응? 1등 특등 나치들. 응? 과거에 나치즘을 알렸던 안내 일기가 있었죠. 그때는 수기로 썼지만 요즘은 디지털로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코로나 3법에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심리치료 외부치료하는 자료가 모두 국방부로 가고 있어요. 뉘른베르크 협약을 적용하기 위해서. 네? 인류가 하는 일은 모두 안전장치가 있죠. 세계의 국가들이 팬데믹 조약을 맺고 178개 국가가 팬데믹 조약을 맺고 치료와 사회안전을 위한다라고 이 시스템을 가동하는데 안전장치가 없겠어요? 어?
이들 채용하고 덮는 게 세계 정치인들의 안정장치예요. 자신들이 책임질 수는 없잖아요. 옛날 나치들도 그랬어요. 히틀러하고 나치당 정치인들이 법안을 만들어서 한 일인데 방역하는 의료인들만 사형받았죠. 똑같아요. 그래서 뉘른베르크 협약이 만들어졌고 뉘른베르크 협약에 의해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코로나 3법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국민들 10명만 재산을 빼고 죽이게 되면 사형을 받게 돼 있어요. 뉘른베르크 협약이 적용되게 돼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매일 출근해가지고 의료인들이 코드를 찍고 사인을 하죠. 요즘 디지털로 해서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테러를 해가지고 지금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도 지난 8년간 대구 서구에서 수천 명, 수만 명 이상을 죽이고 재산을 빼앗았어요. 그게 실시간으로 모두 컴퓨터로 해서 국방부로 자료가 기록이 되게 돼 있어요. 요즘 컴퓨터로 다 데이터베이스로 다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국방부가 데이터베이스예요. 심리치료 외부치료한 자료, 국민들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화학무기 어떤 걸 쐈고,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자살사고사 질병사를 어떻게 위장해서 죽이고, 자살방조원들에게 뭘 시켜서 괴롭히고 죽였는지 전부 기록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짓을 오늘도 출근한 거예요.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이. 대단한 1등 나치들이죠. 불쌍한 양반들이에요. 권력과 탐욕에 눈이 어두워서 인류를 사륙하여 끊없이 사륙하는 옛날 독일 나치들처럼 자살할 때까지, 사형받을 때까지.